유치부 친구들 안녕! 임찬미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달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어떻게 지냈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많이 추워졌어요. 건강 조심하고 감기 걸리지 않게 또 조심하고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도 잘 예방하는 우리 그런 십이월 달 한 달 동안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벌써 올 한 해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을 맞이했어요. 우리 친구들 십이월에는 특별한 날이 있는데 그 특별한 날은 어떤 날인지 알고 있나요? 우리 뒤에 보이는 현수막에 있는 것처럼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크리스마스가 있는 날이에요. 왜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는지 우리 친구들은 알고 있나요? 바로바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십이월 가정활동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또 축하하는 마음으로 성탄 축하 카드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만들기 영상으로 함께 출발해 볼까요? 짠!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순서는 카드의 앞면을 먼저 꾸며줄 거예요. 우리 카드 안에다가 트리를 만들어 줄 예정이기 때문에 앞에 먼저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은 앞면에다가 기쁜 성탄이라고 적어볼 거예요. 하트를 그리고 기쁜 성탄을 적어줍니다. 우리 친구들은 글씨를 못 쓰는 친구들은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 짠! 이렇게 전도사님은 다 적었어요. 기쁜 성탄. 기쁜 성탄 밑에 전도사님은 하나 더 적어줄 거예요. 뭐라고 쓸 거냐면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라는 글을 썼습니다. 우리 성탄 카드이니까 우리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적어보았어요. 자, 두 번째 순서는 이제 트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초록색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이 책, 초록색 색종이로 계단 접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첫 번째 요만큼씩 일단 접어봅시다. 이렇게 접고 반대편으로 돌려서 또 접어봅니다. 이 과정을 계속 계속 반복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이 색종이의 끝이 날 때까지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 접었다면 이제는 가위가 필요한 단계입니다. 가위를 들고 이 색종이를 저, 세 번을 잘라볼 건데요. 처음에는 작게 잡고 잘라볼 겁니다. 한 번, 그 다음에는 조금 지금 자른 거에 비해서 조금 더 크게, 큰 사이즈로, 큰 길이로 두 번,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잘라주었어요. 짠! 이렇게 부채처럼 나왔지요. 그 다음에는 우리 노란색 색종이에다가 별을 그려봅시다. 트리의 맨 위에 있는 별을 함께 그려볼 거예요. 짜잔! 이렇게 별을 그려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별을 그릴 수 있나요? 그 다음에는 이 별 모양을 따라서 오려줄 거예요. 가위질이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께 요청해 보세요. 별 모양을 대고 자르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짠! 전도사님도 별 모양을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자른 색종이들을 이제 이 카드에다가 붙여볼 시간이에요. 풀을 가지고 제일 첫 번째로는 우리 함께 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을 맨 위에다가 붙여주세요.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가운데다가 붙여주세요. 자, 이제 트리를 함께 붙여볼 건데요. 우리 아까 세 개를 잘랐는데 그 중에 길이가 가장 작은 거를 먼저 위에서부터 붙여줄 거예요. 풀을 칠해서 첫 번째로 이곳에 붙여주고, 자, 두 번째로는 두 번째 길이인 트리를 풀로 붙여서 붙여줍니다. 이게 트리를 펼쳐서 나오는 면이 초록색으로 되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양면 색종이었으면 편, 편할 수도 있고, 전도사님처럼 단면일 경우에는 펼친 면에 무슨 색깔이 나오는지 잘 생각을 해서 붙여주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트리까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붙여볼게요. 음. 그런 다음에 여기 이쪽, 이쪽, 이쪽 면에도 풀을 칠해서 카드를 덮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카드를 함께 이렇게 접어볼게요. 접으면서 꽉꽉꽉꽉 눌러주세요. 꼭꼭꼭꼭꼭꼭 눌러서 카드를 한번 펼쳐보면 짜자잔, 이렇게 트리 모양이 완성이 되었어요. 와, 멋있죠? 그 다음에는 우리 트리 모양의 나무 기둥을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 우리 아까 접어놓았던 나무 기둥을 또 전도사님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었던 이 두 면에 풀칠을 해줄 거고 카드 길이에 맞춰서 조금씩 잘라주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나무 기둥까지 붙인 펼친 모습이 이렇게 됩니다. 어, 예쁘지요? 좀 만들기는 어려웠지만 펼치면 되게 멋진 입체 카드가 완성이 되었어요. 기쁜 성탄 아기 예수님을 기다려요. 그리고 멋진 트리가 있네요. 이제 이 트리의 옆에 있는 허전한 배경들을 눈송이로 함께 꾸며줄 거예요. 우리 아까 흰색 종이가 있었는데 동그라미 작은 거를 여러 개를 잘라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예쁜 눈송이까지 완성이 되었네요. 이렇게 눈송이까지 붙이면 성탄 카드 만들기 끝! 우리 친구들 만들기 영상 보고 잘 따라서 만들었나요? 조금 어렵지는 않았나요? 이 기쁜 성탄 카드를 가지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도 나누어 주어도 좋고 가족과 함께 보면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시간을 가져도 좋아요. 여러분, 벌써 우리가 이렇게 가정활동을 한 지도 네 번째 시간을 맞이했어요. 구월부터 시작했는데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올해에는 네 번 활동을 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활동은 벌써 우리 다음 년인 이천이십일 년에 첫 번째 활동을 함께 해보려고 해요. 그 일월 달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달에 또 신나게 영상으로 함께해요. 그럼 유치부 친구들 안녕!